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십일월 십이일 화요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까지 해서 우리가 디모데전서 말씀을 살펴보았고, 오늘부터 또 일주일 정도 우리가 디모데후서 말씀을 살펴보게 됩니다. 디모데후서를 계속해서 읽으면서 아들처럼 여기는 디모데를 향해서 당부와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기꺼이 편지를 보낸 그 바울의 그 마음, 그 마음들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바울은 디모데를 한 사람의 제자로서 여기는 것도 여기지만 또한 디모데가 한 명의 동역자로서 함께 사역하는 사람인 것을 인정하는 그 말씀이 바로 이 디모데 전후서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함께 있기를 바라며 바울은 일 절, 이 절 말씀을 통해서 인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를 생각할 때마다 기쁨이 가득하다라고 말하죠. 왜냐하면 믿음으로 살아가는 디모데의 삶, 그의 삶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그 삶이기 때문에 바울은 이렇게 기꺼이 기쁨으로 살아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비록 갇혀 있지만 또한 우리의 섬김 가운데 때로는 고난과 환난이 있을 수 있지만 우리는 이런 고난과 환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끝까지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나아가야 한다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두려움과 환난을 어, 앞에 두고 떨지 않는다. 왜냐하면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하기 때문이다 라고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며 자신의 마음도 함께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디모데에게도 너도 담대하고 너도 함께 믿음으로 나아가자라고 이렇게 어, 선언, 선언하고 있습니다. 칠 절, 팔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어, 디모데를 향해서 얘기합니다. 괜찮다. 어, 고난이 와도 두려워하지 말라. 고난, 그 환난 앞에서도 함께 믿음으로 이 일들을 우리가 헤쳐나가자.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고 이 시간들을 통과해 나가자 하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어, 디모데를 향한 바울의 당부가 어떻습니까? 담대하고 가슴이 웅장해지고 뜨거워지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자에게 필연적으로 고난과 환난이 찾아온다라고 하지만, 그러나 그 고난과 환난 앞에서 도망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고 이 시간들을 통과해 나가자라고 바울은 디모데에게 도전하고 있죠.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참 큰 감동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디모데 시대처럼 약 이천 년 전의 삶을 살고 있진 않지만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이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이 말씀이 도전이 되지 않습니까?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며 통과하며 이 시간들을 헤쳐나가자 하는 그 말씀이 얼마나 큰 위로와 도전이 됩니까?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도 이렇게 살았고 또한 믿음으로 살아가기로 결정한 우리의 삶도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음을 볼 때 하나님 부르신 삶 가운데 우리가 잘 살아가고 있구나 하는 그 격려를 받는 것 같습니다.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붙잡으며 세상의 도전과 또 무너져가는 그 인생, 그 삶 가운데서 우리가 두려워 떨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을 붙들고 돌파해 나가는 용기, 용기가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붙들고 나아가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나의 힘과 나의 능력과 나의 어떠함을 가지고 이 시간들을 돌파해가고 통과해가는 것으로 만족해가지 마십시다. 우리가 이 시간들을 통과해 나가는 것 우리의 힘으로 한다면 그것은 잠시 잠깐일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시간들을 통과해 나간다면 우리는 매일매일이 승리의 나날일 줄 믿습니다. 주와 함께 그 믿음으로 살아가며 주님 붙들고 승리한 하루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어, 고난을, 고난 가운데 복음의, 복음과 함께 어, 이 시간들을 통과해 나가라 하는 그 도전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도전인 줄 믿고 오늘도 승리하십시다. 제가 기도하고 새벽 기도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는 여러 가지 고난과 환난, 어려움 앞에 두려워 떨지 않게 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과 승리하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나의 힘과 나의 능력을 의지한다면 반드시 패하고 어려움을 당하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붙들고 나아가면 우리는 승리할 줄 믿습니다. 주님과 함께 나아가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주와 함께 승리하시는 귀한 하루 되시길 원하고 함께 오늘도 기쁨의 하루 되시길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